내가 평소에 매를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매 부르는 소리를 내겠습니까? 태종은 여러 아들 중에서 자신의 맏아들인 양녕대군을 일찍부터 세자에 책봉을 했는데요. 그런데 태종의 발언을 보면 양녕대군이 세자 시절부터 행실이 별로 안 좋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태종실록에는 태종의 이런 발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양녕은 세자로 있을 때부터 행실이 좋지 못하였다. 양녕은 하는 짓이 광패하여 가르쳐도 고치지를 않았다. 그래서 양녕대군의 행실이 문제가 있다 보니까 신하들도 이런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태종 9년에 신하들이 태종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자가 늦게 일어나고 일찍 잠자리에 들어서 학문에 힘쓰지 않습니다. 원컨대 더욱 권하여 가르치도록 하십시오. 이러한 사실은 태종실록뿐만 아니라 연려실기술이라는 사찬 기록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면은 양녕이 세자로 있을 때 학업에 힘쓰지 않았다. 수업 시간 전에 새덫을 설치해놓고 수업이 시작되면 새덫만 이리저리 살펴보다가 덫에 새가 걸리면 뛰어나가서 잡았다. 그러니까 수업이 시작됐는데도 이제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거예요. 저 새가 잡히나 안 잡히나 새덫만 바라보고 있다가 새가 잡히면은 수업 중에 이제 뛰쳐나가서 그 새를 잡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양녕이 공부에는 별로 흥미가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렇다면 양녕은 어디에 관심이 있었느냐? 바로 양녕의 독특한 취미생활이 있었는데요. 바로 매 사냥이었습니다. 양녕대군은 매 사냥을 좋아해서 자신의 처소에 매를 직접 기르기도 했는데요. 이런 사실에 대해서 그 양녕대군의 스승이었던 이내라는 사람이 그 양녕대군 보고 그 매를 빨리 내보내십시오. 왜 처소에서 매를 기르십니까? 하면서 그 세자한테 잔소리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즘 저하께서 처소에 매를 기르고 있다고 하던데 임금께서 이 사실을 알고 물으시면 저하께서 장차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또 신들은 뭐라고 말을 해야 합니까? 매를 빨리 바깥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스승의 이 말을 들은 양녕대군이 매를 다시 주인에게 돌려보내겠다고 말을 합니다. 양녕대군의 이러한 매 사랑은 연려실기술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루는 방금 전에 나왔던 세자의 스승인 이내가 양녕의 처소를 지나다가 우연히 양녕이 이 매를 부르는 소리를 내는 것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내가 깜짝 놀라서 양녕 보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방금 저하께서 매 부르는 소리를 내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것은 학문의 뜻을 둔 세자가 할 일이 아닙니다. 스승에게 딱 걸린 양녕이 스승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양녕대군이 모르는 척하면서 말하기를 내가 평소에 매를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매 부르는 소리를 내겠습니까? 나는 평소에 매를 본 적이 없다. 매를 본 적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매 부르는 소리를 내겠냐. 나는 모르는 일이다. 이렇게 발뺌을 한 거죠. 그랬더니 스승인 이내가 어이가 없었겠죠. 그래서 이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깨에 올려놓고 토끼를 사냥하는 것이 매입니다.
저하께서 매를 못 봤을 리가 있겠습니까? 당신이 매를 모를 리가 있느냐 하면서 사실직고 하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가 스승한테도 이렇게 거짓말을 할 정도로 양녕대군이 이 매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양녕대군이 이렇게 매에 빠져 있는 것을 결국 태종이 알게 되는데요. 태종 12년에 태종이 세자의 스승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들으니 요즘 세자가 매를 궁중에 두고 있다고 하던데 너희들은 이것을 알았느냐 몰랐느냐? 만약 알면서도 금하지 않았다면 너희가 대체 하는 일이 무엇이냐? 근데 이 세자의 스승들도 억울한 게 분명히 세자한테 매를 기르지 말라고 충고를 했었는데 세자가 그것을 안 듣고 계속 길렀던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 태종이 알게 돼서 이렇게 됐는데 그 스승들도 좀 억울할 것 같습니다. 이때 태종이 충격을 많이 받았는지 또 스승들한테 이렇게 꾸짖어요. 근래 세자가 밤새 풍악을 울리고 심지어 매까지 기른다고 하니 이것이 대체 무슨 일이란 말인가. 근데 양녕의 매사랑은 이 이후로도 계속되어서 그 이듬해인 태종 13년에도 그 양녕이 매를 기르는 문제가 또 불거져요. 태종 13년 2월 28일 기록을 보면은 임금이 세자가 매를 기른 사실을 알고 크게 노하여 세자를 경계하지 않은 내시들을 잡아다 채찍을 쳤다. 근데 저는 이 내시들도 불쌍하더라고요. 주인 잘못 만나서 그 졸지에 채찍을 맞게 되었는데 양녕대군도 이 정도 되면은 매를 포기할 법도 한데 계속 끝까지 그 숨기면서 매를 길렀던 모양입니다. 이처럼 양녕대군이 궁중에서 매를 기르는 사실이 자꾸 문제가 되니까 양녕대군이 결국 자신의 동생인 훗날에 세종이 되는 충녕대군에게까지 민폐를 끼치게 돼요. 그 하루는 양녕대군이 충령 보고 매를 좀 얻어달라. 매를 구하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그 동생인 충령 보고 좀 구해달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세종대왕이 그 형님의 부탁을 뭐 거절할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매를 구해주게 되는데요. 이것이 이제 나중에 또 발각이 되어서 큰 문제가 됩니다. 태종 13년 8월 13일 기록을 보면은 세자가 충녕대군에게 매를 부탁하여 궁중에 몰래 두었다. 임금이 이를 알고 크게 노하였다. 그러니까 양녕대군이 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지금 민폐를 끼치고 있나요? 스승들, 내시들, 동생인 충녕대군, 여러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도 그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 매를 길렀던 겁니다. 그래서 양녕이 이렇게 혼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궁중에 매를 기르니까 결국 태종이 양녕에게 직접 너 대체 왜 그러느냐? 내가 분명히 매를 궁중에 두지 말라고 했는데 너는 어찌하여 군부의 명을 따르지 않는 것이냐라고 꾸짖습니다. 왜 이렇게 아버지 말 안 듣니? 하지 말라면 좀 하지 마라. 이렇게 따끔하게 한마디 한 거죠. 그랬더니 양녕대군이 태종에게 변명을 하는데요. 태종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매는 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지난 여름에 기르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매는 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길렀던 겁니다 하면서 변명 아닌 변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날 양녕대군이 태종한테 꾸지람을 듣고 아버지를 만나려고 하지를 않아요. 당시의 상황을 태종실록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세자가 임금의 노여움을 두려워하여 병을 핑계대고 문안 인사를 가지 않았다. 이렇게 세자가 아버지를 안 만나려고 하니까 그 스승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 세자의 스승이 세자 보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면서 아버지를 만나러 가야 된다고 재촉을 합니다. 부모가 노하여 회초리를 때려 피가 흐르더라도 자식은 감히 부모를 미워하거나 원망해서는 안 되고 거듭 공경하고 효도를 다하는 것이 도리입니다. 신하들이 모두 문안을 하는데 저하만 빠질 수 있겠습니까? 저희랑 같이 가서 아버지한테 문안을 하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이때 양녕대군이 단단히 삐쳤는지 심지어 단식까지 했다고 해요. 그 며칠이 지나서 세자의 스승이 태종에게 보고를 하는데요. 이렇게 보고했다고 합니다. 신들이 능력이 부족해 세자를 제대로 보필하지 못하여 전하의 노여움을 일으키고 세자가 며칠 동안 음식을 거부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나라 사람들이 이것을 어떻게 생각할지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그 세자가 매로 인해서 꾸짖음을 당한 다음에 며칠 동안 음식을 거부했다는 거예요. 매를 기르지 말라고 했다고 자식이 뭐 며칠 동안 이렇게 단식투쟁을 하니까 태종이 대체 무슨 생각이 들었을지 궁금한데요. 태종이 신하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자가 먹지 않는 것은 자기의 분함을 이기지 못해서다. 그러니 어찌 잘못을 뉘우쳤다고 하겠는가. 지금 세자가 이와 같이 할 수 있는 것은 분명 자기 자리를 믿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니까 태종도 지금 양녕한테 져줄 생각이 없는 거예요. 쟤가 저렇게 밥을 안 먹는 거는 다 자기 분을 못 이겨서다. 쟤는 반성도 안 하고 잘못도 뉘우치지 않고 있다. 근데 저놈이 저렇게 방자하게 할 수 있는 까닭은 세자라고 하는 지위에 있기 때문에, 자기 자리를 믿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방자하게 행동하는 것이다 라고 태종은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태종이 더 강한 발언도 하는데요. 태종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자가 만약 뉘우치지 않는다면 왕실 중에 어찌 적당한 사람이 없겠는가. 옛 역사에서 세자를 폐한 사례는 모두 간신의 모함 때문이었지만 나는 그와는 다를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세자가 저렇게 세자 자리 믿고 까불고 있는데 지금처럼 저렇게 반성도 안 하고 뉘우치지 않는다면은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왕실 중에 뭐 세자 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다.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세울 수 있다. 세자를 폐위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이렇게 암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양녕이 단식투쟁으로 맞서니까 태종은 거기에다가 더 강하게 세자 폐위론으로 맞섰던 겁니다. 그 정말 두 사람이 그 강대강으로 충돌을 한 거예요. 어느 쪽도 양보할 생각이 전혀 없는 겁니다. 근데 태종의 이런 강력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 양녕대군은 자신의 취미 생활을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었던 모양이에요. 몇 년이 지나서 또 양녕대군이 자신의 처소에 그 몰래 매를 가지고 놀다가 또 스승들한테 들킨 사건이 있었는데요. 태종 16년에 양녕대군이 오늘은 몸이 안 좋으니까 사부들은 부르지 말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양녕대군이 이 수업은 땡땡이 치고 매랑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양녕대군이 오지 말라고 한다고 안 올 스승들이 아니거든요. 스승들이 그 양녕의 명을 무시하고 양녕의 처소로 들이닥칩니다. 그래서 스승들을 본 양녕대군이 깜짝 놀라서 아니 두 분이 어찌 오셨습니까? 제가 분명히 오지 말라고 했는데 왜 오셨습니까? 이렇게 되물어요. 그랬더니 양녕의 스승들이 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양녕대군이 그게 무슨 일이냐, 무슨 할 말이 있어서 오셨느냐 이렇게 물어봤겠죠. 그랬더니 스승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처소에 매가 있다고 하던데 임금께서도 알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양녕대군이 처소에 매를 기르고 있는 걸 이 스승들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스승들이 추궁을 하니까 양녕대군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내가 기르는 것이 아니고 동생이 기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직 모릅니다. 이 매는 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변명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양녕대군이 아니 사부께서 어떻게 알고 계셨느냐, 내가 몰래 기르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고 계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스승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바깥에 이 사실이 알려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러니까 이쯤 되면은 스승들도 포기를 한 것 같아요. 아무리 말려도 양녕대군이 이 취미를 포기를 하지 않으니까 그냥 적당히 눈 감아 줄 테니까 대신 걸리지만 마라. 임금한테 또 걸리면 우리까지 혼나니까 그 매를 기르더라도 제발 밖에는 안 알려지도록 조심해라. 이렇게 스승들이 그 제자의 허물을 덮어주려고 하는 거죠. 그 스승의 이런 뜻밖의 말을 들은 양녕대군이 기분이 좋아졌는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부가 옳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선생님 말이 옳습니다. 제가 잘못한 거 맞습니다 하면서 순순히 이제 자신의 잘못을 인정을 하는 거죠. 사실 그 이후로도 양녕대군이 매를 기르는 걸 멈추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사부들까지 속이려고 하는데요. 태종 16년 9월 7일 기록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는 세자궁에서 매소리가 나는 것을 듣고 정초 등이 매를 내보낼 것을 청하니 세자가 말하기를 그저 보기만 할 뿐이다. 사부들에게는 비밀로 해라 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사부들이 알면은 또 잔소리 할 테니까 이제 사부들도 속이려고 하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양녕대군의 매 사랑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 2부에서는 양녕대군의 이 여색을 밝히는 문제, 양녕대군이 그 기생들과 어울리는 이런 문제가 또 태종의 노여움을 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2부에서는 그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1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